우와, 이제 진짜 여름이 왔나 봐. 날씨 진짜 덥다.
나 땀나는 것 좀 봐. 조금만 나와 있었는데 땀이 줄줄 흘러.
그건 네가 운동을 아예 안 하니까 그런 거지.
지금 우리 운동하러 나왔거든요.
아, 여름만 되면 깨작거리다가 실패하는 그 다이어트. 올해는 뭐 일주일은 가겠어?
하하하, 그게 남의 일만은 아닌 것 같은데.
와, 이럴 때는 엄청 놀려야 되는데 도저히 반박할 수가 없네. <laughs> 동생아, 올해는 우리 꼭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하자.
응, 알았어, 누나.
<laughs>
근데 걷기만 해서는 운동했다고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이제 좀 뛰어볼까?
좋아!
<laughs> 야, 내가 먼저 갈 거야.
<laughs> 어, 내가 먼저 갈 거야!
야, 내가 더 잘 달린단 말이야. <laughs> 누나는 뛴다더니 엉금엉금 귀여우나 보네. 내 상대가 아니네. <laughs>
동생아, 저기 좀 봐.
어머, 왜? 저기 사람이 쓰러져 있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지? 동생아, 빨리 가보자.
응.
저기요, 저기요.
누나, 이분 의식이 없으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쓰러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더라?
아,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쓰러져 있을 땐 먼저 인공호흡을 한 후에 가슴 압박을 하는 거야.
지금까지 수많은 영화 드라마에서 그렇게 나왔어.
너 인공호흡은 제대로 할 줄 알아? 그냥 입에다가 바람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니까. 인공호흡 하지 말고 가슴 압박만 하는 거야.
영화 드라마를 그대로 보고 따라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사람이 쓰러져 있을 땐 먼저 인공호흡을 한 후에 가슴 압박을 하는 거야. 너 인공호흡은 제대로 할 줄 알아? 그냥 입에다가 바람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니까. 인공호흡 하지 말고 가슴 압박만 하는 거야. 좋아, 결심했어.
결심했어.
쓰러져 있는 사람에게 인공호흡을 하고 난 후.
가슴 압박을 하는 거야.
<laughs> 어떡해.
어떡해, 이 사람 쓰러졌어. 의식이 없는 것 같아.
괜찮아, 동생아. 우리가 이분 살릴 수 있어.
응, 그래. 이런 장면을 나는 TV에서 많이 봤어. 우리는 이 사람을 살릴 수 있어. 괜찮겠지?
그래, 우리가 많이 봤던 미드, 레드 아나토미에서 이런 상황 많이 나왔잖아. 이런 상황에서 환자에게 인공호흡을 먼저 하고 가슴 압박을 그 다음에 하는 거지.
그리고 심장을 막 치는 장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심장을 막 친 다음에 인공호흡을 해야 되나? 아니야, 이럴 시간이 없어. 일단 한번 해보자.
두 번 인공호흡을 한 다음에 이런 동작으로 가슴을 압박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람이 갑자기 쓰러진 상황을 발견했을 때
흔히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을 떠올리잖아.
의식이 없으면 인공호흡하고 그 다음에 가슴을 압박하는 모습 말이지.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인공호흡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흔히 입에다 바람을 불어넣으면 된다고 생각하잖아. 우선 그냥 쓰러진 사람에게 바로 인공호흡을 해서는 안 돼. 기도가 열리도록 목을 젖혀줘야 하는데 보통은 너무 급박하고 당황하다 보니 그 사실을 자주 잊어버려. 그리고 너 아까 인공호흡 하려고 하기 전에 환자 보면서 울려고 그랬잖아.
혹시 환자분이 잘못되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어서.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흥분된 상태에서 인공호흡을 시도하면 입으로 공기를 너무 세게 많이 불어넣게 될 수 있다고 해. 그렇게 폐나 위에 공기가 가득 찬 채로 가슴을 압박하면 장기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해. 갑자기 사람이 쓰러졌을 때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수칙!
행동 수칙! 인공호흡은 전문가가 아니면 정확하게 처치하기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더 높아요.
의료인이 아니라 일반인이라면 인공호흡을 하지 않도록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던 장면을 함부로 따라해서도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심장 부위를 주먹으로 칠 생각은 절대 하지도 마세요. 알겠니, 동생아?
응, 알았어, 누나. 이렇게 사람이 쓰러져 있을 땐 먼저 인공호흡을 한 후에 가슴 압박을 하는 거야. 너 인공호흡은 제대로 할 줄 알아? 그냥 입에다가 바람만 집어넣는 게 아니라니까. 인공호흡 하지 말고 가슴 압박만 하는 거야. 좋아!
결심했어!
결심했어! 쓰러진 사람에게 인공호흡을 하지 않고.
가슴 압박만 하는 거야.
어떡해, 이분 쓰러졌어. 어떡해, 이분.
괜찮아. 이번 우리가 살릴 수 있을 거야.
침착하자.
일단 내가 먼저 119에 전화를 할게. 너는 지금 당장 가슴을 압박해줘.
응?
네, 여보세요? 거기 119죠? 여기 안전공원인데요. 갑자기 쓰러진 환자가 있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동생아, 잠깐만. 인공호흡을 잘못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고 했어. 그러니까 가슴 압박만 하자.
응?
자, 이런 동작으로 가슴을 압박하면 돼.
응, 이건 나도 미드에서 봐서 알고 있어. 팔을 구부러지지 않게 하고 손끝을 최대한 펴주는 것까지 알고 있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9, 30.
이렇게 가슴 압박만 잘해줘도 환자분을 살릴 수 있을 거야. 환자분, 저희가 꼭 살릴게요.
사람이 갑자기 쓰러진 상황을 발견했을 때
인공호흡 때문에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가슴 압박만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줘도 응급 환자를 살릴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가슴 압박할 때 정확한 동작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선 가슴 압박을 해야 하는 위치는 가슴 중앙 쪽이에요.
양손은 깍지를 이렇게 끼고 손가락 끝이 몸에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바닥 뒤꿈치를 대고 압박한다고 생각해주면 되고요. 양팔을 쭉 편 상태여야 해요.
그리고 체중을 실어서 환자의 몸과 수직이 되도록 가슴을 압박시켜 주시고요. 압박 속도는 분당 100에서 120회, 깊이는 5에서 6cm로 압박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30 하고 세어가면서 규칙적으로 해야 해요. 갑자기 사람이 쓰러졌을 때 신속하게 해야 할
행동 수칙!
첫 번째, 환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반응을 확인해 주세요.
둘째, 신속하게 119에 신고해주세요. 만약 주변에 사람을 발견한다면 구체적으로 지목해 사람이 쓰러졌다는 사실을 알리고 119에 신고하도록 지시해주세요. 주변에 자동 심장 충격기가 있다면 가져다 달라고 해주세요.
셋째, 환자의 얼굴과 가슴을 10초 동안 관찰하여 호흡 유무를 확인해 주세요. 이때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이라면 심정지가 발생한 걸로 판단한다고 해요.
넷째, 환자의 가슴 압박 소생술을 당장 실행해주세요. 생각보다 훨씬 더 깊게 가슴을 압박해야 한다는 사실.
응급의료법 제5조 2항에는 생명이 위급한 환자에게 응급처치를 한 경우 민형사상의 책임을 묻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때 인공호흡은 일반인이 정확하게 하기 힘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하지 말아주세요. 가슴 압박만 정확히 해줘도 응급 환자를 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만약 공공장소에서 자동 심장 충격기를 발견했다면 즉시 가져와서 사용해주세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자동 심장 충격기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절체절명의 순간! 우리 모두 누군가를 구하는 구급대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의식을 잃고 쓰러진 응급 환자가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인공호흡보다는 정확한 가슴 압박으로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4분! 우리 손으로 4분의 기적을 만들어봐요!
만들어봐요.
심정지가 발생하고 4분이 지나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 치사율이 높아집니다. 이때 꼭 필요한 것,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성인의 심폐소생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환자의 어깨를 가볍게 치면서 의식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후 주변 사람들에게 119에 신고를 부탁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다 줄 것을 요청합니다. 가슴 압박은 가슴 중앙인 흉골 아래쪽에 양쪽을 깍지 낀 상태로 손바닥 아래 부위만을 접촉시킵니다. 그리고 체중을 실어서 분당 100에서 120회를 약 5cm 깊이로 강하고 빠르게 눌러줍니다. 시술자의 어깨는 환자의 흉골이 맞닿는 부위와 반드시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거나 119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첫째, 의식 확인 후 119에 신고를 합니다. 둘째, 분당 100에서 120회, 약 5cm 깊이로 가슴 압박을 시행합니다. 셋째, 팔꿈치를 굽히지 않도록 수직을 유지하며 무한반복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심정지 환자에게 자동으로 전기 충격을 주어 심장 리듬을 정상으로 회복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반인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오면 가슴 압박을 인계하고 장비를 인수받은 즉시 전원을 켭니다. 전원이 들어오면 음성이 나오면서 사용 방법이 안내됩니다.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우측 쇄골 아래쪽에 패드를 부착하고 또 다른 패드는 좌측 유두 바깥쪽 아래에 겨드랑이 중앙선에 부착합니다. 이때 각 패드의 표면에는 부착할 위치가 어디인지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으므로 참고하면 좋습니다.
패드 커넥터를 점멸등 옆에 꽂으세요.
패드에 연결된 선을 기계에 꽂고 기계에서 자동으로 심장 리듬 분석 중이라는 말이 나오면
분석 진행 중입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접촉 금지.
심장 분석에 오류가 나지 않도록 환자에게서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제세동이 필요하다면 기계가 자동으로 충전을 하며 충전 후 제세동 버튼을 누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전기 충격이 주어지고 나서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환자가 소생하거나 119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자동 심장 충격기 지시에 따라 이전 과정을 반복합니다. 첫째, 전원 켜기 버튼을 누릅니다. 둘째, 패드 표면 그림을 참고하여 패드를 부착합니다. 셋째, 패드에 연결된 선을 기계에 꽂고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넷째, 제세동 필요 시 환자와 주변 사람을 떨어지도록 한 뒤 제세동 버튼을 눌러 전기 충격을 줍니다. 다섯째, 전기 충격 후 심폐소생술을 시행하고 이전 과정을 반복합니다.
야,
어? 규식아!
야, 오랜만이다, 야.
어, 오랜만이다.
너 이 동네 사냐?
어, 이쪽 동네에 살아.
야, 너 의대생이라면서.
뭐 그렇게 됐어.
너 학교 가는 길이야?
어, 지금 학교 가야 돼.
그래? 야, 잘 됐다. 타. 내가 태워줄게.
에이, 보니까 뭐 헬멧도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의과대학 본과 졸업반인 박인규 학생은 사실 좀 겁이 많아요.
그래, 알았어.
오늘 먹어볼까? 나 지금 조금만 지키고 있니?
저런 저런, 어쩌죠? 아무래도 큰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요?
그쵸? 저기 빨리 119 좀 신고해주세요. 규식아.
교통사고를 당한 외상 환자일 경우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이 있어요. 특히 충격에 의해 목뼈나 척추에 골절이 없는지부터 조심스럽게 확인해야 해요. 목뼈나 척추가 다쳤을 경우엔 환자를 함부로 만지거나 움직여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이죠. 아, 그런데 지금 환자의 출혈이 심하네요. 출혈이 심한 환자는 쇼크가 와서 심장이 멈출 위험도 있어요. 빨리 지혈이 필요해요. 지혈을 할 때는 상처 부위를 함부로 만져서는 안 돼요. 상처 부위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깨끗한 수건.
깨끗한 수건으로 상처 부위를 압박해서 최대한 출혈을 지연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좀만 참아.
그리고 출혈 부위가 심장보다 높을 수 있도록 자세를 취해 주셔야만 해요.
천천히, 천천히. 네, 환자님 머리 잡아주세요.
몸은 좀 괜찮아요?
네.
규식아 괜찮아?
괜찮아.
둘이 벌써 그렇게 된 거야?
시시때때 안전 맞춤.
일상에서 아기에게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이가 음식물이나 이물질을 삼켜 기도가 막혔을 경우입니다. 열어 이물질을 확인하고 이물질이 보이지 않을 때 손가락을 넣어서 빼려 하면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으니 손가락을 넣으면 안 돼요. 먼저 아이의 턱과 뒤통수를 감싸고 목을 보호하며 천천히 안아 올려요. 아이의 머리를 아래 방향으로 향하도록 하고 한 손으로 아이를 대퇴부에 지지한 후 손바닥의 아랫부분으로 등의 중앙부를 5회 두드려주세요. 그 후 아이를 돌려서 바로 눕히고 젖꼭지 연결선 바로 아래 가슴뼈 중앙을 두 손가락으로 5회 눌러줍니다. 이물질이 제거될 때까지 반복하고 중간중간 입안을 확인하여 이물질이 보이면 제거해주세요. 둘째, 아이의 골절 시 응급처치 방법입니다. 아이가 추락, 충돌, 충격으로 골절되었다면 바로 움직이지 않고 신고 후 구급대의 도움을 기다려요. 외상이 있을 경우 깨끗한 거즈나 수건으로 상처 부위를 감싸 지혈을 해야 해요. 셋째, 아이가 화상을 입었을 때입니다. 먼저 화상 부위의 옷이나 이물질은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억지로 떼면 안 돼요. 화상 부위는 흐르는 차가운 물에 10분 이상 열을 식혀 통증과 물집을 완화시켜주세요. 물집이 잡힌 경우 감염의 원인이 되므로 절대로 터트리지 마세요. 그리고 화상 부위가 광범위하거나 얼굴, 손, 발, 생식기인 경우에는 즉시 병원으로 이송하도록 합니다. 큰 화상이 아니어도 응급처치 후에는 반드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해요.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 응급처치 방법을 꼭 기억해주세요.
시시때때 안전 맞춤.